안녕하세요. 복잡한 공시 머리 아프셨죠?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 오늘은 글로벌텍스프리 2025년 3분기 보고서를 같이 한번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투자자라면 뭘 봐야 할지 바로 시작하죠.
아니 근데 잠깐만요. 세금 환급 회사가 갑자기 화장품을 판다고요? 심지어 웹툰까지? 이게 대체 무슨 조합인가 싶으시죠? 오늘 이야기는요, 바로 이 이상한 조합의 비밀을 풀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이 회사의 심장, 그러니까 돈을 버는 핵심 사업부터 들여다보죠. 바로 흔들리지 않는 cash cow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글로벌 텍스프리는요, 우리나라 텍스리펀드 시장에서 그냥 1등이 아니라 거의 뭐 독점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압도적인 플레이어입니다.
근데 이 1등 자리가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재밌는 포인트거든요. 아시아 최초라는 상징성은 뭐 기본이고요. 전국의 모든 공항, 항만에 거미줄처럼 네트워크가 쫙 깔려 있고 무인 키오스크만 200개가 넘어요. 심지어 세계 최초로 알리페이, 유니온페이랑 손잡고 실시간 모바일 환급까지. 이게 다 합쳐지니까 다른 회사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성벽, 바로 경제적 해자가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걸로 돈은 어떻게 버느냐? 아주 심플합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낸 세금, 이거 환급받기 복잡하잖아요. 그걸 대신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오는 관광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냥 앉아서 돈을 버는 정말 안정적이고 강력한 사업 구조인 거죠.
자, 이렇게 든든한 본업이 있으면 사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기업이 그럴 순 없죠. 그럼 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이 회사는 과연 어디서 새로운 먹거리를 찾고 있을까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글로벌 텍스프리의 대답이 여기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두 개의 성장 엔진, 바로 자회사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화장품 회사 스와니코코를 보시죠. 여기는 성분 착한 화장품으로 유명한데 진짜 대단한 건 매출의 절반 이상이 자기들 쇼핑몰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뭐 충성 고객, 찐팬이 엄청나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른쪽은 웹툰 플랫폼 핑거스토리인데요. 남성 독자들을 위한 무역 액션 무툰, 그리고 여성 독자들을 위한 로맨스 큐툰. 이렇게 타겟을 아주 명확하게 나눠서 제대로 공략하는 굉장히 똑똑한 전략을 쓰고 있어요.
자, 이제 슬슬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 드시죠? 텍스리펀드, 화장품, 웹툰. 전혀 안 어울릴 것 같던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묶는 핵심 키워드, 바로 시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회사 보고서에 아예 딱 박혀있는 공식적인 계획입니다. 향후 텍스리펀드 부문 네트워크 등을 활용한 시너지 가능. 바로 이게 이 회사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 마스터 플랜인 셈이죠.
이 시너지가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볼까요? 자, 외국인 관광객 한 명이 공항 키오스크에서 세금 환급을 신청해요. 기다리는 그 짧은 시간에 화면에서 스와니코코 화장품 광고가 나오거나 무튼 웹툰 예고편이 나오는 거죠. 어? 이거 재밌겠는데? 하고 QR코드를 찍는 순간 단순한 환급 창구가 바로 물건을 파는 매장으로 바뀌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리고 이 시너지 전략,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확실한 사례가 있습니다. 2024년에 넷크루즈라는 자회사를 팔았거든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딱 하나였어요. 우리 핵심 사업이랑 시너지가 안 난다. 이거야말로 시너지라는 목표 하나만 보고 가겠다는 회사의 아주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죠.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숫자들, 바로 실적과 재무 상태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그리고 물론 우리가 조심해야 할 리스크는 뭔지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성장 엔진들 성적표부터 한번 볼까요? 2025년 3분기까지 누적 매출을 보면 핑거스토리가 약 129억 원, 스와니코코가 약 22억 원. 근데 여기서 그냥 숫자만 보시면 안 돼요. 중요한 건 성장률입니다. 특히 핑거스토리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매출이 30% 넘게 뛰었어요. 이건 뭐 확실한 성장 엔진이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정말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자회사들 재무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스와니코코만 봐도요. 작년 말에 25%가 넘던 부채 비율이 올해 3분기에는 18%대까지 뚝 떨어졌어요. 이건 막무가내로 사업을 벌이는 게 아니라 내실을 탄탄하게 다지면서 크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별표 5개짜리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라는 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쉽게 말해서 회사가 본업만으로도 돈을 아주 잘 벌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디서 돈을 빌리거나 투자받지 않아도 사업 자체에서 현금이 계속 들어온다는 거니까요. 회사의 기초 체력이 아주 튼튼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니겠죠. 투자자라면 리스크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보고서에서도 명확히 보여주는 위험 요인들이 있어요. 첫째, 화장품 시장. 아시겠지만 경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둘째, 본업이 아무래도 관광객 수에 달려있다 보니까 국제 정세나 예전 같은 전염병 사태 같은 외부 변수에 취약할 수밖에 없고요. 마지막으로 아무리 계획이 좋아도 이걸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면 다 소용없겠죠. 이 실행 리스크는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 번에 싹 정리해 볼까요? 투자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대한민국 1등이라는 막강한 본업, 거기서 나오는 튼튼한 현금, 그리고 성장하는 자회사들과의 시너지라는 확실한 그림이 있죠.
반면에 우리가 조심해야 할 건 화장품 시장의 치열한 경쟁, 관광산업에 대한 의존도, 그리고 이 멋진 시너지 계획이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안정적인 본업이라는 집토끼, 그리고 고성장 신사업이라는 산토끼. 글로벌 텍스프리는 과연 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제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